매일 말씀 묵상 일기, 역대기하 10장, 스바냐 2장, 요한계시록 1장, 누가복음 24장. 그 가운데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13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는가? 분명하게 요한이 말하는 바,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것이지, 나의 조상이, 나의 부모님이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 조상이 아브라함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는 자, 믿음으로 그 믿음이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갖게 한다. 왜? 그 믿음은 누구에게서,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는 것이 아니라, 물론 부모님을 통하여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 것이지만, 분명하게 오늘 말씀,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께서 부모님을 통하여 그 믿음을 듣게끔, 믿음을 가지게끔, 믿음을 받을 수 있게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신다. 하나님께서 주신다라는 것. 정말 믿음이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받을 수 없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도 없다라는 것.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을 듣게 해주시고, 물론 듣게 해주셨다는 건 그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 이름을 알게 하시고 그 이름을 믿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얻어서 살아간다. 그래서 믿음 생활한다라는 것은 지금 이렇게 혈통이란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 우리들 안에 우리들이 보여지는, 우리들이 볼 수 있는, 우리들이 만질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다 떠나서 오직 하나님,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분이니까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믿는, 곧 보이지 않는 것을 중요시 여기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내 입술로 고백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오늘 살아가는, 그래서 오늘 삶에서 더더욱 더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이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 되어지는 것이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일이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 주님, 오늘도 내가 구하는 것은 오직 믿음입니다. 보이는 것에 빠져들어가지 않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더욱더 기뻐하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권세, 능력, 영광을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축복된 인생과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